미니 야 미니
미니! 좋아요.
사, 미, 어.
부탁드립니다.
어. 가득 담았어.
감사한 마음 가득 담아. 네. <laughs>
뭐야 이 분위기.
미니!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니 삼성전시장 오현석 과장입니다. 저희가 이제 유례 없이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단체로 위드미니 촬영을 하게 된 계기는 바로 말씀드릴게요. 저희가 이제 미니 삼 분기 한정판이었죠. 지금 이 왼쪽에 있는 차량인데 레졸루트 판매 전국 최우수 전시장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박수치고 끝나면 좀 아쉬우니까 네, 제가 만세 삼창 한번 가겠습니다. 자, 미니 삼성 전시장 만세 삼창 시작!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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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희 채널 많이 봐주시고 또 삼성전시장, 코오롱모터스 삼성전시장 많이 오셔가지고 미니차 구경해 주셔서 다시 한번 직원을 대표해서 감사 인사 드립니다. 아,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라 미니 여신님께서 또 어, 이벤트를 준비해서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시월에 클럽맨 제이씨더블유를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감사한 마음 가득 담아 코오롱 캠핑파크 삼십만 원 상당의 바우처를 준비했습니다. 네, 선착순 다섯 분에 한해서 증정해드리니까요. 위드미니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요즘 정말 예약하기 힘들 정도로 핫하다죠. 어, 많은 다양한 프로그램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미니 삼성전시장 방문하셔서 이쁜 미니도 구매하시고 또, 어, 다양한 추억도, 어, 쌓으시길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위드미니 채널에 처음으로 인사드린 미니박사 오대리입니다. 박수! 아, 굉장히 혼자만 찍다가 다 같이 찍으려니까 부끄러운데요. 일단은 재구매 프로모션을 한 번 더 안내를 드리려고 합니다. 차량가액의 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까지 적용되는 추가 할인 외에 저희 삼성 전시장에서만 제공되는 여기 켈빈 트롤리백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비엠더블유나 미니쿠퍼를 보유 중이시거나 매각 후 육 개월 이내에 있는 고객님만 해당되기 때문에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공해드리는 트롤리백까지 다 한 번에 프로모션으로 적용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저희 위드미니 유튜브가 드디어 구독자가 삼천 명을 임박했다고 해요. <laughs> 그래서 곧, 곧 있을 이제 구독자 이벤트도 준비가 될 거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미니 요정 박은입니다. 오늘의 엔딩 요정을 맡게 되었는데요.
저희가 이렇게 레졸루트 에디션 최다 판매로 어, 이런 맨투맨도 받고 영상을 찍을 기회도 만들게 되었는데 어, 앞으로 에디션 모델이 출시하면 에디션 모델 구입은 어디다? 삼성전시장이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놀러오세요.
삼성전시장으로 이 티 받고 싶은 사람 제 거 드릴게요.
끝!
끝.